주주총회 파괴자라고 난장판은 와 괜찮아 우리한테 미야쿠니가 있어 아, 별 악질 같은 놈들이 다 있네 왜 하필 우리 회사를? 막카는나인데스 아. もしかして最近私たちが成長したことが気に気になる人たちがあるいるのですよね。<laughs> ニックがアスラージャーいモドラ？だっかもぼそ。<laughs> <laughs> ニックがした言葉がこんな。オッケー、覚悟하겠습니다。 わかった。다 어, 저장할게요. 혹시 모르니까, 자, 오늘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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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ますか 인재관리 매우 나쁨이야 이러면 안 되지 아 좋아 순자산도 좋음이야 아주 좋아 오와 요주의 인물 저놈이구나 그래도 미야쿠니한테는 별거 아니죠 설득력이 600 넘어 아 지금 레벨업 시킬필요는 없을 것같아요충분해 계사 호고커서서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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それでは質疑応答に移りたいと思います。大原の総括、いでしょうか。ぜひお願いいたします。うまくいってるからって調子こいてるだろ。ああ、やい、やまい。探せよ。もういい。ご質問のある株主の方は。ええ、は本当にうまくいってますか。表面的に一つ。

미아프리스, 네? 곡으로 하니까, 데미지가 안어야다곡꼬로 하니까, 곡미로 하니까, 곡으로 하니까, 로 하니까, 곡으로 하니까, 곡으하니니까 곡으로 하니 오케이 <놀람> <놀람> <niche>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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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38위야? 어머 와 이치반 132만? 와 아, 대박 나, 나 부자 됐는데요? 이거 자격증 다 따고 남겠는데? 이 돈으로 다 자격증 따야겠다. <laughs> 언제까지 어깨 춤을 추게 할 거야? 어 뭐야? 아. 아. 지금 38이라고. <laughs> 뭐야? 내가 때렸나? 아너 <laughs> <laughs> 라이벌이 집받는 것, 그게 우리의 규칙이니까. <웃음> <웃음> 어, 다시 올 테니 각오하라고? 그래. 그, 그때는 미아쿤이 어? 부사장으로 만들면 아... 되겠는데, 솔직히? <laughs> 설득력 진짜 갑이야. 상성 다 뽀개. <laughs> 어? 다음은 다른 사람이 출동하는 건가? <laughs> 뭐야? 아 4천원 중에 이제 한 명은 쓰러졌고 다음은 나다 이거야? 99.9%? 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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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0.1%로 지겠네? <laughs> 사천 원중 최악 체였다 아, 하이. <laughs> 는거 봐. 어 그러면 니기 또 투자해 주나 혹시? <laughs> 하이. 오 드디어 인류 기업이야. <laughs> <laughs> 와 대박 또돈 줘? 시간 상관 없어? 에나 지금 38인데, 20인은 금방 가지. 미소는 여기 못 하나요? <laughs> 그러게요. 상대 라이벌이라서. 어, 조건 한개더 제시해? 어? 본사 이전? 어? 아, 사무실 더 크게 하는 거구나. 배웠을 수도 있어. <laughs> 아디오스. 그래, 지금 이게 1, 2기업의 사무실이야? 이사는 1억이요? <laughs> 에? 이사할 만하네. 말해. 아, 그래? どうしたんですか、カスガさん暗い顔されてどうしたんじゃそんなパンチパーマが失敗したような頭になって頭は前からで。<laughs> 実はニックから新たに条件が出されたんだけどよそうなんですかニュアンセオンその条件っていうのは株価ランキング20位以内と本社の移転イテ なのこってここからその。新しい大きい綺麗なビルとかに移るってことですかそういうことになるかなもちろん1億円になった。え、ね、やだよな。俺、勝手に突っ走って二人の気持ち考えてなかったかもしれない。 必要以上に会社をでかくすることが目的じゃねえ今の一番成果を守り続けることが大事なんだもんなそれなのに場所を移すだなんて勝手だったすまんああああやっぱ俺ニックに言うわ出資はもういらねえ一番成果はこのままここに残って老舗の味を守ることだけにこだわりつやったー あ、とハハハハだよいいじゃないですか、移転せっかくだから、きれいな新築のビルとかに移っちゃいましょうよ。きゃーいいの実はわし、こっそり目星をつけていたがあっての <laughs> 駅近くの高層オフィスビルなんじゃが、そこにするのはどうじゃ <laughs> おいおいちょっと待てっていいのかよ移転しちゃっていいに決まってるじゃろもともとうちも騙されて身ぐるみ剥がされる前はそこそこでかい会社だったのだようやく復活への第一歩じゃよあ <laughs> <laughs> いや약간선물システムは없더라구요 <laughs> それならよかったぜなら決まりだな移転を検討しようそうじゃせっかくの機会なんじゃし 社名も書いたらどうじゃ社名を今のわしらは成果以外の仕事もやっておるじゃろずっと一番成果のままだと他の授業をないがしろにしているように見受けられるかもしれませんか確かに貸会社というイメージがつきすぎることがしかせになってる授業もあるかもしれないうんそう言われれば確かにじゃあどんな社名がいいんだろうなうんホールディングス 一番ホールディングスなんてどうでしょういろいろな授業を展開する企業はホールディングスとしてやっていくことが最近多いですし一番ホールディングスか <laughs> なかなかすごそうな名前じゃねえか俺はいいぜばあさんはもちろんかまわんわしはコーミーの横文字大好きじゃからな <laughs> コケコッコもいいかコケオよし じゃあ決まりだ新社屋への移転とともに社名を一番ホールディングスに変更しよう <laughs> はい一番ホールディングスうん我ながらそれっぽくていい名前さてとじゃあ移転先の物件だがどうするかあそれでしたら私たちに任せてくださいよ 에리요 근데 저도 잘 괜찮다. 몰라요. 네. 근데 제가 알기로는 여기 사장하다가 말아먹은 걸로 알고 있어서 그래서 제가 사장이 된 거예요. 그이요최고 물건을 네. 코스파노 이 물건을 찾다시미세마요

<idden gets> <by> <laughs> ようこそ一番ホールディングスへ手羽わあいやいいですね新社屋オフィスビルいい眺め手羽木だ本当じゃな。<laughs> これならもっと長生きできそうじゃよかったのコキコッコ <laughs> 確かに一気にスケールアップした感があるなだけどよ 1>, 1億円だ날린 <この S 1> 거아냐 <ビル S 1> <시> 高かったんじゃねえが왜말을안해 <laughs> いやいや笑顔でごまかすなっていくらなんだ高いんだろう。そそ<スー> 서서서서そんなことないよね。 <목소리도> うん。そんなことはないぞ。いや。 <못한 거야> 사체 받았어 이거? 신경 쓸 정도도 나지 억래시. 이거 마이너스 뜨는 거 아니야?そうだ。 私たちは用事があるんでした。ではでは。 이거 필이 안 좋은데? 어, 어 뭐야 뭐야? なんだこれ? 응? 고열세 막 엄청난 거 아니야? 샷. 100억 엔. 어? 배0 0억 뭐랬다. 엄마야, 코스바가 이 비료를 이시마 돈이 무슨 일이야? 배0개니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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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結局100億円程度に落ち着いたと落ち着いたとじゃねえよたグ20位以内に入らなきゃならないのにいきなり大ピンチだぜままあでも今回の移転で扱える授業の数も増えますしいろいろグレードアップしてますから大丈夫このくらいちょちょいのちょいで返せますってどうも쉽게けせなんでそうそう先行投資ってやつじゃ 過ぎたことは仕方ない。そうやろまったくよく言うぜ。まいいさなんだかんだで、俺もこのビル気に入ったしな。確かにケチケチしてても仕方ねえ。じゃんじゃか稼いで、このビルじゃ収まらねえくらいでかい会社にしてやろうぜ色 obile,。色にか色にかばらもこち。私も今まで以上に頑張りますから。おおつつ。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ね。春日社長ああ。 역제제가 할아버지였네. 이치방 홀딩스! 오케이 사명이 이치방홀딩스. 어 물건 아두 개가 아니라 하나만 증가하네. 돈따발따기게 유대 레벨업했네요. 와 이게 내 건물이야? 와 최상층이야? 와. 아 구라 안 치고 할아버지 화병 나서 어, 인정. 인정. 아니 무슨 펜트하우스로 해놨어. 대박이야. 너무 좋아 안에 꽂고 와 크루즈도 보이고 뭐아 크루즈인지 아튼 뭔지 막 보이네. 그러면 한 달에 얼마씩 내야 돼? 자, 장기는 없는데, 뭔가 상환되는 게 없는데? 100억은 지금 당장 갚는 게 아닌가? 일단 물건을 하나 삽시다. 오케이, 새로 생긴 게 있네. 패션 헬스? 와 무슨 물건 하나가 3천만이네요. 와 이거는 무슨 8 8,540만? 고양이 지명료와 사료 수기 서비스? 가라오케. 화이트 플래그 밀리터리 샵 그러니까 매출 규모를 봐야 돼 지금 봤을 때 매출 규모는 여기 화이트 플래그 밀리터리 샵이 잘될것 같거든요 이걸 합시다 아 근데 고양이 집사가 기본이 1억이야 아 기본 1억... 아 잠깐만 구... 아 잠깐만 물건 매 가격을 내가 잘못 봤네? 고양이 집사를 사는데 1억이 드는 거구나 어나클일 날뻔했어 아 이거 팔... 매 가격이랑 구입액이랑 다르군요 그럼 화이트 플래그를 삽시다 네. 음... 아, 오와아 우린 현찰로 주는구나 보자, 보자. 하! 샤 공정 성립이아 이렇게 되네요 자 인재를 뽑아... 와 하트가 좀 높은데? 일단 두 명을 넣어보고, 잠깐 여기를 하트가 높은 친구로 바꾸죠. 그리고 물건을 강화시켜야지, 아주 좋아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지명도가 높은 애를 나중에 찾아서 넣으면 될것 같아요. 매출 100 찍었어 여기 자 이제 매출 해해까 여기는 상품이 높아야 되네 상품 높은 베를 하나 뽑아야겠다 그나마 쇼코가 좀 높죠 레벨에 비례해서 그 다음에 강화를 합시다 최대한 이 정도 했으면은 아 매출 360 아주 좋아요 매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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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규모 겨우 1렙 했는데 360이면은 아 여기에 내가 봤을 땐그 인원을 많이 투자를 해야겠다 이쪽에. 일단은 레벨업 해야 될 애들을 내가 봤을 때는 얘도 승진을 시키자. 얼마나 <목소리> 승진을 시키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과장해도 돈을 낼수 있어. 1억이나 있으니까. 이제 기본 광고 안때려도9 9 7만이넘네요 아주 좋아. 요여 역시, 역가시다시승신이요아이 <laughs> 역시. 코가 가성비가 좋긴 해요. 제제 네나나와400 <목소� <condoled> <목소리나> 찍었어? 대박인데? 에? 총 수익 1 0 0 넘었네? 대박인데? 주가는 오르지 않았어 내가 봤을 때는 이거 성공한다 배당금이 두배밖에 안되기 때문에 성공합니다 순자산이 그렇게 별로네 많이 땡겨야겠는데 내 <목소리> <목소리> 네 봤을 때는 저 미스터 브릴로가 별로 수익이 잘 안되는데 괜히 요구조건만 커서 팔고 다른 걸로 바꿔야겠어요. 그쵸? <목소리> 욕했다가다아 제발. 아니 무슨 다 실패야? 나 버그 걸렸니? 내가 봤을 때는 이거 팝시다. 이거 음. 별로 그렇게 수익이 잘안 나와. 수익 예상에 비해서 얘가 제일 꼴찌잖아요. 살고 나머지도 다 팔아도 되긴 해. 근데 일단은 하나 삽시다, 차근차근 합시다, 차근차근 캡슐 호텔. 지명도가 높아야 되는데 우리 지명도 높은 애가 잘 없어. 어, 차라리 차라리 이때 서점 하나 사가지고 할까요? 지금 포인트 2배 환급 캠페인이니까 오케이. 이때 서점을 사자 よ変わる式を 오. 백 100만 넘었어. 좋아요. 이러면 이득이죠? よ 이네.